어쭈, 방송 출연한다고 차도 바꾸고 설마 나한테 잘 보이려고 바꾼 거야? 어야. <laughs> 아,
야, 차 교수 그거 얌전한 줄 알았더니 아주 여우네 여우. 응?
그러게. 학장이 그 오인영인가? 그 가수 예쁘다고 말 한마디 했더니 일부러 부른 거 아니야. 정 교수 심사 앞두고 그런 방송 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니까.
딱 봐도 알만 하잖아요. 예? 오인영인가 그 아가씨 이용해서 학장한테 점수 좀 따자는 거죠.
아이고, 아이, 술 땡긴다. 들어가서 술이나 더 먹자.
응? 사람은 그러니까 겉만 보고 알 수가 없어요. 꼼짝하게 생겨가지고 앞으로는 앞으로는 참.
날 이용해서 점수를 따? 뭐야, 그럼 나랑 방송 출연한다고 우긴 게 학장한테 점수 따려고 그런 거였어? 나한테 반해서가 아니라? 이씨, 부셔버릴 거야.
인영 씨. 아, 뭐야? 아, 뭐야, 저 여자. 아, 가방도 차에 있는데 진짜. 아, 아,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거두 인절미하고.
거두절미죠.
그래요, 거두 절미. 거두 절미하고 우리 서로 윙윙하죠.
윙윙.
서로 돕자는 뜻. 몰라요?
참.
한자는 그렇게 잘하시는 분이 영어는 또 약하시네.
윈윈이겠죠, 윈윈.
그래요, 윈윈. 그러니까 서로 돕자고요. 난 이 방송 해야 되고 아저씨 내가 필요한 거니까 우리 서로 윈윈해요.
아니, 내가 오인영 씨가 왜 필요합니까?
시치미 떼기는. 다 아니까 아닌 척할 필요 없어요. 괜히 사람 오해하게 이상한 소리만 해가지고.
오해?
내가 지금 그쪽 때문에 얼마나 난처한지 알아요? 쓸데없이 큰 소리나 치게 만들고. 진짜 사람이 왜 그래요?
진짜. 아, 아, 지금 화내야 될 사람이 누군데?
KBS.